우리가 쓰는 말 중에 권선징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착한 것은 권하고 악한 것은 징벌한다는 말이죠. 보통 이야기에서 착한 사람이 복을 받고 악한 사람이 벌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. 대부분의 이야기가 갖는 특징이고 또 그렇게 되어야 한다고 말하죠. 그런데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요즘에는 이런 흐름을 벗어나는 이야기들이 많이 등장합니다. 악한 사람이 끝까지 벌을 받지 않는다든지 혹은 점점 더 잘 되는 이야기가 많지요. 그런데 그보다 더 많은 이야기는 선한 사람이 힘든 겁니다. 선한데 좋아지지 않습니다. 힘들다가 더 힘들어집니다. 그의 억울함이 풀어지지 않습니다. 이야기의 막판까지 착한 사람은 계속 힘들기만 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그런 이야기에 대한 반응입니다. 현실을 반영한다고 평가를 해요. 현실과 밀접하게 맞닿아 있다고 이야기하죠. 현실 같다고 말합니다. 오늘 본문을 정말 믿으실 수 있습니까? 의인은 결국 잘 되고 악인은 결국에는 망한다고 믿으십니까? 의인의 끝은 분명 악인보다 나을 거라고 믿으십니까? 지금 좀 힘들고 어렵고 귀찮고 불편하더라도 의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까? 혹시 이런 성경 말씀에 "하나님이 세상을 잘 몰라" 이러고 이야기하고 싶으신 건 아닌가요? 솔직히 저도 자신 있게 말은 못하겠습니다. 우리 눈에 보이는 세상의 모습은 우리가 가진 신념이나 믿음이 기대하는 모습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. 그런데 말이에요. 원래 복음이라는 게, 신앙이라는 게 그렇잖아요. 언제는 보여서 믿었나요? 남들이 다 믿어서 나도 믿은 건가요? 그런 거 아니잖아요. 그렇다면 왜 이 문제만큼은 이렇게 현실의 모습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될까요? 또 뵙겠습니다.